우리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고 행복은 웃음을 동반하며 웃음을 만드는 대표적인 방법은 유머입니다. 결국 웃음과 유머의 본질을 알게 되면 행복을 최고의 목적으로 추구하며 살아가는 인간의 본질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병의 원인을 알면 치료약도 만들 수 있듯이 사람이 웃는 이유를 이해한다는 것은 사람을 자유자재로 웃길 수 있는 능력을 말하죠. 즉, 유머 감각을 터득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일상 유머는 별다른 의도 없는 유머러스한 신문 헤드라인과 같은 평범한 장소나 길을 걷는 동안에도 발견할 수 있고요. 우리가 찾으려고 하면 어디에서나 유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웃음요법의 출발은 고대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지만 심리적 관점의 태동, 정신분석학의 개척자 프로이드는 저서에서 말하고 있죠. 천구백오 년 유머와 무의식과의 관계라는 책에서 유머, 위트, 웃음은 걱정, 공포, 분노 등 부정적인 감정을 극복하는 방어기제가 된다고 말했죠. 프로이드는 웃음은 사회적 관계를 형성한다고 지적했고 이것은 정신분석학을 공부한 심리학자나 정신과 의사들에게 있어 환자들을 케어하는 데 폭넓게 사용하게끔 하였어요. 노먼 커즌즈 박사의 질병의 해부라는 책에서 난치병인 강직성 척수염에 걸려있던 박사는 웃음을 통해서 병에서 회복되었는데요. 이후 스탠포드 대학, 하버드 대학과 공동으로 웃음에 대한 연구 논문을 발표하기도 하였죠. 그 후에 박사는 웃을 때는 얼굴 근육이 이완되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되고 엔돌핀의 분비가 증가되어 자연살상세포가 증가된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하였죠. 그리고 억지로 웃는 웃음도 효과가 있고 여럿이 웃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것도 밝혀냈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수많은 학자들이 웃음에 대한 관심과 임상실험을 실시하면서 과학적으로 검증되었는데요. 노먼 커즌즈 박사의 질병의 해부라는 책의 출간을 통해 웃음요법을 정근대적인 신체적 표현으로만 여기던 의학계에 관심을 불러일으켰죠. 그리고 스탠포드 의과대학의 윌리엄 프라이스 박사는 미국에서 웃음요법에 대한 체계를 세운 의사로 웃음과 유머가 건강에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내용의 책까지 발간하였죠. 웃음요법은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인을 대상으로 또는 기업 경영에도 도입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웃음을 모든 사람에게 적용하는 데 공헌한 사람은 웃음클럽 인터내셔널을 창설한 인도의 마단 카타이라오로 인도의 가정의학과 의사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삼월 자신을 포함해 다섯 명으로 시작했던 웃음클럽 인터내셔널은 웃음 요가를 통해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즐거움과 건강, 행복, 안도감을 전하고 있죠. 일반 대중을 대상으로 웃음 운동을 전개하고 있으며 건강한 운동으로 활발한 발전을 이어가고 있어요.
웃음요법을 과학적인 임상을 바탕으로 보편화시키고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스티븐 윌슨이 있는데요. 스티븐 윌슨은 웃음요가를 창설한 마단 카타리아의 의사의 웃음요가를 심리학적인 연구 방법 및 임상을 통해 창작 개발하여 웃음요법을 향상시켰죠. 현재 전 세계의 웃음클럽을 운영하고 있으며 일반 대중을 대상으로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죠. 이처럼 웃음은 마음뿐 아니라 몸도 편하고 정신적인 긴장을 풀어주고 신장 등 내장의 움직임을 조화롭게 해주어 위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죠. 또 뇌와 근육의 산소 공급을 증가시키며 혈압을 일시적으로 낮추기까지 하는 등 다양하게 건강하게 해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우리가 웃으면 우리의 몸의 많은 기관들이 자극을 받아 심장박동이 두 배로 증가하게 되는데요. 폐 속에 남아있던 나쁜 공기가 신선한 산소로 바르게 바뀌고 근육 또한 활발히 움직이므로 웃는 것만으로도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어요. 패치 아담스의 유머는 모든 병의 해독제라는 말처럼 우리가 살아있음은 너무나 기쁜 일은 분명한 사실이죠. 건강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동영상 아래 설명란에 남겨놓았고요. 오늘도 웃는 일 많은 건강한 하루 되세요.